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일경제독립TV입니다. 자, 한마디로 대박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자, 보증금 최대 6천만 원에 전월세 들어갈 때 무려 10년간 무이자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곧 모집이 시작되는데요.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엑기스만 빠르게 살펴보면 보증금 최대 6천만 원까지 무이자로 장기 안심주택 들어갈 수가 있는데 27일부터 입주자 모집이 시작됩니다. 자, 요즘 고금리 시대에 많은 고민이 크시죠. 특히 6천만 원 이런 목돈 마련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서울시에서 보증금 지원형 장기 안심주택 사업을 3월 27일부터 31일까지 신규 입주 대상자를 모집한다고 공고를 냈는데요. 전월세 입주자가 내가 원하는 지역의 주택을 찾아서 신청하면은 전월세 보증금 최대 6천만 원까지 최장 10년간 무이자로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2023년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공급 보증금 지원도 늘어났고 또 입주 수요가 많은 1, 2인 가구의 소득 기준도 대폭 완화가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더 많은 분이 혜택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3월 27일부터 31일까지 SH공사 누리집에서 온라인으로만 신청할 수가 있고 대상자 6월 2일 대상자를 발표합니다. 자, SH 서울주택도시공사 들어가시면은 콜센터 1600-3456번 자세한 전화 상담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 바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가 있는데 3월 27일부터 시작됩니다. 자, 먼저 일반공급 보증금 최대 지원액이 그 전년 대비해서 6천만 원으로 상향이 되었고요. 1인 가구 소득 기준이 각각 20%, 10% 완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지하 거주 가구 지상층 이주자에 대해서는 최대 40만 원의 이주비도 추가로 지원이 됩니다. 한마디로 올해부터는 무주택 시민의 주거비 부담 완화를 위해서 지원이 대폭 확대가 되었는데요. 자, 표로 보시면은 일반 공급 보증금 최대 지원액이 종전 4,500만 원에서 6천만 원으로 확대가 되었고요. 자, 대상주택 전세보증금 상한 기준이 종전 3억 8천만 원에서 4억 9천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반주하 거주 가구 대상 이주 지원비가 별도로 최대 40만 원 지원을 해드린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원 대상자는 2023년 3월 15일 기준으로 해서 서울에 주민등록이 등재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데요. 자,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 특별공급은 120% 이하 가구입니다. 보유부동산 2억 1,550만 원 이하, 그리고 자동차는 현재 가치로 3,683만 원 이하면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자, 기준을 표로 보고 계십니다. 자, 1인 가구, 가구당 월평균 소득 100% 일반 공급 대상자의 경우 소득이 402만 4,660원이고 4인 가구 기준으로는 762만 2,056원입니다. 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120% 특별공급 대상의 경우 1인 가구는 469만 6,437원이고 4인 가구는 914만 6,467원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원 대상 주택과 지원액을 살펴보면은 전세보증금 4억 9천만 원 이하인데요. 자, 보증부 월세로 할 경우에는 기본 보증금과 전세 전환보증금 합계가 4억 9천만 원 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전세 전환 보증금은 월세 금액 곱하기 12, 이거를 전환율 40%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로 알아야 되실 부분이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시행하는 버팀목 대출 조건이 충족할 경우에는 보증금에 대한 버팀목 대출도 추가로 가능하니까, 자, 이거는 더 대박인 거죠. 그 전월세 보증금에 더해서 버팀목 대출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버팀목 대출 신청 방법인데요. 온라인 신청의 경우 주택도시기금 누리집 개인 상품 쭉 주택전세자금 대출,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신청, 이런 프로세스로 진행이 되고요. 자, 오프라인 방문은 국민은행, 우리은행, IBK 또 NH농협으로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기 안심주택 들어가는 방법 알아보았는데요. 이 장기 안심주택은 그 2012년 도입되어서 현재까지 무려 1만 2천 가구가 잘 활용을 했죠. 정말 파격적인 조건입니다. 무주택 서울 시민의 정책적인 지원을 많이 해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자, 27일부터 접수가 되고 최종 결과는 6월 2일 발표 예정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SH공사 누리집 참고하시고 문의는 SH콜센터 1600-3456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증금 최대 6천만 원 무이자 장기 안심주택 입주 대상자 모집 서울시 기준으로 빠르게 알아보았는데요. 지금 신문에도 최대 6천만 원 10년 무이자 또 장기 안심주택 자격은 어떤지 폭발적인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그만큼 파격적인 조건으로 무주택 서민들에게 좋은 지원을 해주는 제도라는 겁니다. 오늘 영상 내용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제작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주변에도 무주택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이 영상을 전달을 통해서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